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엄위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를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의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음이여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도다.
시편 육십육 편은 감사의 시편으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들이 올리는 찬양시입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온 땅 가운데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내며 그의 영광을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주의 큰 권능으로 주의 위엄이 드러날 것이며 모든 원수가 복종할 것임을 선포하며 온 땅이 주님을 노래하며 경배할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렇기에 주의 백성들은 모든 사람을 불러 그의 행하신 일들을 보여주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다와 강을 가르셔서 마른 땅으로 그의 백성들을 건너가게 하시며 능력으로 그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며 감찰하시기에 그 앞에 거역하지 말고 겸손할 것을 선포합니다. 그렇게 그의 백성들을 살리시며 붙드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고난을 통해 그의 백성들을 단련하셔서 더욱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환난 때에 드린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서원을 갚는 제사를 드릴 것을 고백하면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올릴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모든 사람에게 선포하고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자하심으로 응답하신 하나님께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돌보시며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며 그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성도의 사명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과 신앙을 믿음으로 지킬 수 있어야 하며 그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 우리의 삶 속에 분명히 함께 계신 하나님 바라보며 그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경험하며 또한 그것을 속한 자리에서 아름답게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때론 우리가 어려움을 마주하기도 하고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도 있지만 그 안에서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주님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시작하는 이 하루도 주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